12강에서는 파트 1 데이터의 축적 챕터 2 표와 편집 중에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 그리고 입력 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입니다. 이 용어가 좀 어렵습니다. 예, 데이터 유효성 검사 이게 뭐지? 좀 용어가 어려운데 이럴 때는 항상 예제를 가지고 살펴보는 것이 좋은 방법이죠. 자, 여기 표가 있습니다. 표를 보면은 여기에 직원 정보가 있고요. 여기에 건강검진 예정일이 있습니다. 요 표가 있는 엑셀 파일을 직원들에게 돌려서 직원들의 자신의 건강검진 예정일을 여기에 입력하게 하려고 해요. 그런데 회사에서는 직원들의 건강검진을 촉진하기 위해서 2019년 상반기 안에 모두 건강검진을 받도록 하려고 해요. 이거에 이제 이 회사의 정책이에요. 그래서 요 부분에 2019년 상반기 안에 날짜를 입력해야 되는데 2019년 상반기 안에 날짜를 입력하면, 즉 데이터를 유효하게 입력하면은 정상적으로 입력되게 하고, 2019년 상반기 이외의 날짜를 입력하면은 데이터를 유효하지 않게 입력하면은 입력이 안 되도록 설정하도록 하려고 해요. 설정하려고 해요. 바로 이때 사용되는 도구가 바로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잘못된 데이터를 입력하지 않도록 미리 만들어 놓는 장치예요. 다시 말하면 데이터를 올바르게 입력할 수 있도록 미리 만들어 놓는 장치, 바로 그것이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입니다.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를 사용하는 방법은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적용할 범위를 먼저 이렇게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리본 메뉴에 데이터 탭 가서 데이터 도구에 있는 여기 데이터 유효성 검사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요. 여기에 설정 탭에서 이 표의 경우는 제한 대상이, 제한 데이터가 날짜입니다. 그리고 범위로 데이터를 제한하려고 해요. 즉 2019년 상반기 안에 날짜를 입력하게 하도록 하려는 거니까 19년 1월 1일 적고 밑에는 끝날짜는 19년 6월 30일 적으면 되죠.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요 범위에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비가 자신의 건강검진 예정일을 19년 5월 1일 이렇게 입력하면 정상적으로 입력이 돼요. 근데 관우가 19년 7월 1일 이렇게 입력하면 보세요. 자, 이렇게 경고창이 뜹니다. 이 값은 이 셀에 정의된 데이터 유효성 검사 제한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이런 경고창이 떠요. 이걸 보면 아, 관우가 아, 내가 잘못 입력했구나. 아, 보니까 2019년 상반기 날짜로 입력을 해야 되네. 다시 시도하면 되죠. 그리고 19년 6월 5일 이렇게 수정해서 입력하면 이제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입력이 되지요. 자, 그리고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서 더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뭐냐? 일단 요 범위에 이제 우리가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를 적용하는데, 이렇게 동일하게 범위를 지정한 후에 설정 탭 옆에 보면은 설명 메시지와 오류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 설명 메시지를 이렇게 클릭하면 일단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건강검진 날짜 입력하고 밑에는 건강검진은 2019년 상반기 안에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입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류 메시지에는 건강검진 날짜 입력하고 입력하신 날짜는 2019년 상반기가 아닙니다. 다시 입력해 주세요 라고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확인을 누르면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설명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건강검진은 2019년 상반기 안에 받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누가 잘못 입력했어요. 이렇게 날짜를. 그리고 하면 이렇게 경고창이 뜹니다. 입력하신 날짜는 2019년 상반기가 아닙니다. 다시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설명 메시지와 오류 메시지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두 번째 예제를 한번 살펴보죠. 자, 요번 표를 보면은 이렇게 직원 정보가 있고 주민등록번호가 있습니다. 여기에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해야 되는데 이제 사람이니까 실수로 주민등록번호를 잘못 입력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올바르게 입력하도록 여기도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를 설정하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를 보면은 90 자, 주민등록 형식을 보면은 앞에가 6자리죠. 그 다음에 가운데 하이픈 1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자리가 제가 잘못 적었네요. 4, 5, 6, 7. 예, 뒷자리가 7자리입니다. 총 14자리죠. 하이픈까지 포함해서. 자, 그러니까 여기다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적용할 텐데, 자, 여기서 동일하게 데이터 유효성 검사 아이콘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 설정 탭 가서 요번에 제한 대상은 데이터의 길이로 하겠습니다. 14자리. 그래서 데이터의 길이를 클릭하고 그 다음에 제한 방법은 14자리이어야 된다. 12자리도 안 되고 16자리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등호 입력하고 길이 14와 일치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이제 여기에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 14자리만 입력할 수 있도록 이제 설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하고 이렇게 하면 정상적으로 입력이 되죠. 하지만 이렇게 13자리를 입력하면 이렇게 경고창이 뜨는 거죠. 그 다음에 내가 여기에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를 설정했어요. 그럼 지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가 적용된 범위를 다시 드래그하고 데이터 탭, 데이터 도구에 있는 요 데이터 유효성 검사 아이콘을 다시 클릭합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요 모두 지우기를 클릭하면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여기에 이제 95년 12월 1일 하고 1, 2, 3 하고 입력하면 경고창이 안 뜨죠. 예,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가 삭제된 겁니다. 예, 이렇게 데이터 유효성 검사는 지우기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배워보겠습니다. 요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를 이용해서 유용한 설정을 또 할 수가 있는데 뭐냐? 우리 리본 메뉴에 예를 들어 홈 탭에 가면은 여기 삽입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클릭하면 이렇게 드롭다운 되어져서 목록이 보여져요. 바로 이런 것을 드롭다운 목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 표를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직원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인사평가 등급을 입력해야 돼요. 인사평가 등급이 레벨이 3단계입니다. 예를 들어 3단계인데 우수, 보통, 이렇게 미흡이에요. 요 세 단계를 여기에 인사평가 등급 요 세 단계를 여기에 이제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만 입력해야 되는 것이에요. 이게 만약에 수백 행이라면은 일일이 타이핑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이럴 때 몇 번의 클릭으로 드롭다운 목록을 이용해서 쉽게 스마트하게 입력할 수 있는데요. 이때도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 도구를 사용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범위를 지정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탭 가서 데이터 도구 그룹에 있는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제한 대상에서 바로 목록, 요 목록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요 원본 안에 우리가 드롭다운 목록 범위가 3개잖아요. 우수, 보통, 미흡이에요. 그러니까 요걸 이렇게 우수, 콤마, 한 칸 띄고 보통, 콤마, 한 칸 띄고 미흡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자, 이렇게 드롭다운 목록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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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스마트하게 자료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데이터 유효성 검사로 드롭다운 목록 만드는 거는 목록에서 값을 선택하도록 제한을 두는 기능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죠. 예, 드롭다운 목록을 방금은 제가 이제 그 대화상자 안에서 입력을 해서 설정을 했는데 다른 방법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모두 지우기 하고 확인 누르고 인사평가 등급이 우수, 보통, 미흡이니까 이걸 아주 조그만 표로 만들 수가 있겠죠. 우수, 보통, 미흡 이렇게 조그만 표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범위를 지정한 후 데이터 유효성 검사 아이콘을 클릭하고 여기서 목록 선택하고 요 원본에 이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하면 자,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자, 여기 이렇게 해도 드롭다운 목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